서리! 엄마 불러도 쳐다보지도 않고. 아주 산책 나오면은 거의 뭐에 홀린 듯이 주인이고 뭐고 나 몰라라. 줄 풀어주면 아주 멀리 도망가 버릴 것 같아. 응. 그렇지 않아요? 우리 여우 고양이. 어머나. <laughs> 서리? 아이 예뻐. 여기 어디야? 여기서 뭐? 왜 편의점 앞에서 섰지? 응? 왜 편의점 앞에서 서? 뭐 사달라고? 넌 여기서 먹을 것이 없는데. 응? 서리야. 어? 아이고, 입맛 다셔. 뭐, 아, 물 사달라고? 목말르다 이거야? 아, 물 사달래나 봐. 응? 물 먹을 거야? 응? 물은 갔다 와서 먹어. 이제 나온 지 지금 15분밖에 안 됐거든? 응, 가자. 응, 이따 갔다 오면서 사줄게. 알았지? 엄마 물 사줘. <laughs> 목마른데 물도 안 사주고. 엄마 나빠. 그러니까 나는 혼자 갈 거야. 막. 남의 집 염탐하는 거 좋아하고. 또 왜? 응? 왜? 왜? 거기 왜 들어가? 거기 뭔데? 응? 거기 뭔데 들어가고 싶어해? 응? 이렇게 하여튼 호기심과 모험을 좋아해? 응? 왜?
이게 어디야?
몰라. <laughs> 어딘지. 응? 어, 아파트, 이거 아파트 통하는 길 아니야? 응. 어, 맞는 것 같다. 아파트 다 통하는 길인 것 같아. 응. 우리 집 아니야.